요 경기 이렇게 마무리하고, 아, 예, 예, 예.
자, 이제 강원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강원 얘기 이제, 자, 중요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강원. 어, 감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저기.
네.
일단 몇, 아, 몇몇 감독들이 꽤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강원 입장에서는 되게 솔깃하지 않은 건 대부분의 감독들이 어, 내년에 가겠다.
음.
지금은 싫다.
<laughs> 아, 지금은 못 가겠다 내가. 아, 나 같아도 그러지. 어떻게 가 내가 이거를. 예. 그래서 이 두 경기 끝나고 차라리 이 두 경기 다 끝나고 나서 정리가 되면 어, 나는 이 부 리그 감독도 상관없으니 내가 그때 가겠다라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 리그에서 감독을 맡을지언정 강등의 짐을 맡기 싫다 이거야.
예. 내, 내가 이거 흑역사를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강원의 입장으로서도 사실은 생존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힘드니까.
그쵸.
어.
그쵸. 어. <laughs> 그리고, 아, 어렵죠.
<laughs>
상황, 상황이 어렵고 한데, 어, 일단, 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확인을 해봤는데, 그 부분이 진행되고 있는 건 맞다라는 게 뭐냐면, 강원도에서는 김학범 감독을
음. 음.
계속 지금 러브콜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 어.
김학범 감독도, 어, 일단은 나는 갈 마음이 있다. 대신에 나는 내년 시즌이 시작, 시작된다면 그때 가고 싶다.
그래서 지금 브라질에서 선수들 모은다는 얘기도 있어요.
네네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영표 대표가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 감독이 따로 있습니다.
어. 어.
왠지 제가 생각하는 그 감독일 것 같은데.
누군가요?
저는 최용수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아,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이영표 대표가 최용수 감독을 설득하고 있대요, 지금. 뭘?
제가 듣기로는 최용수 감독도 많이 마음이 움직였다고 저는 들었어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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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근데 이영표 대표의 어떤 말에 마음이 많이, 많이 움직였냐? 강등돼도 절대 책임을 묻지 않겠다. 어, 이 부 리그에서라도 마음껏 할 수 있게끔 올해는, 어, 이, 이, 이 지금 남은 두 경기 그르쳐도 문제 삼지 않겠다.
음. 음.
그러니 나와 함께 해달라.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용수 감독이 꽤 많이 마음이 움직여 있는데 여기서 또 변수가 있어요. 최용수 감독이 제이리그 쪽에서도 오퍼를 받았어.
아, 오퍼가 왔구나. 그건 변수네.
에, 에,
변수네. 많이 변수네.
에, 이 변수입니다.
어.
예.
어떻게 하실까? 그거는 이제 공은 근데 그러면은 최용수 감독한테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최용수 감독이 과연 이 지금 두 경기에 대한 부담을 안고 갈 것인가? 근데 이영표 대표는 그걸 해달라는 거죠. 꼭. 아니 지금 내년에, 내년에 선임을 하면 많아 더 선택지가.
음, 그쵸.
근데 당장 중요한 건 우리 지금 두 경기부터 가야 되는 건데 최용수 감독이라면 나는 맡길 수 있고 여기에서 문제가 돼도 나는 이 강등의 이 책임을 우리는 최용수 감독한테 묻지 않겠다.
어, 음,
이건 약속할게. 까지는 갔습니다. 그리고 최용수 감독도 굉장히 긍정적으로는 생각하고 있다.
예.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일각에서는 뭐 거의 확정이다 뭐 이런 얘기도 좀 굉장히 많이 들리긴 했거든요.
에, 에, 에.
그러니까 그 얘기는 최용수 감독도 많이 마음이 움직였다라고 좀 봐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에, 에. 그래서 뭐 들리는 얘기로는 사실은 최용수 감독이 오늘이나 내일이나 오피셜이 뭐 나올 수도 있었, 있다라는 소문까지 돌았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확인된 바는 없고 일단 이영표 대표의 그런, 어, 어, 제안이 있다라는 거고 그 후보 중에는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을용 코치도 있다.
이을용. 음.
그쵸.
그런데 또 여기서 하나의 반전이 있습니다.
아, 반전이 또 있어요?
예. 이을용 코치가